안녕하세요. 아그네스 하우스의 아하입니다. 오늘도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루이스 헤이님의 나는 할 수 있어 책에 나오는 풍요로움에 관한 긍정확언 함께해요. 내 수입은 계속해서 증가한다. My income is constantly increasing. 나의 수입은 계속해서 증가한다. My income is constantly increasing. 나는 어디를 가든지 번창한다. I prosper wherever I turn. 나는 어디를 가든지 번창한다. I prosper wherever I turn. 나는 돈을 자석처럼 끌어당긴다. 모든 종류의 풍요로움이 나에게로 몰려 들어온다. I'm a magnet for money. Prosperity of every kind is drawn to me. 나는 돈을 자석처럼 끌어당긴다. 모든 종류의 풍요로움이 나에게로 몰려 들어온다. 내가 일하는 곳이 어디가 되었든 깊게 감사하고 보상 또한 잘 받는다. Wherever it is that I work, I'm deeply appreciated and well compensated. 내가 일하는 곳이 어디가 되었든 깊게 감사하고 보상 또한 잘 받는다. 오늘은 기쁜 날이다. 돈은 내가 예상한 곳에서 들어오기도 하고 뜻밖의 방식으로도 들어온다. 오늘은 기쁜 날이다. 돈은 내가 예상한 곳에서 들어오기도 하고 뜻밖의 방식으로도 들어온다. 나는 무제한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기회는 어디든지 있다. 나는 무제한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기회는 어디든지 있다. 나는 우리가 이 세상에 서로를 위해 축복하고 풍요롭게 성장하기 위해 왔다고 진심으로 믿는다. 이 믿음이 내가 매일 맺는 관계에서 나타난다. 나는 번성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 그리고 그 대가로 삶은 나에게 놀라운 방식으로 도움을 준다. 나는 번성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 그리고 그 대가로 삶은 나에게 놀라운 방식으로 도움을 준다.
나는 지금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한다. 그리고 그에 대한 보수를 잘 받는다. 나는 지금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한다. 그리고 그에 대한 보수를 잘 받는다. 나에게로 들어오는 돈은 쓰기 위한 기쁨이다. 나는 돈의 일부분은 저축해 놓고 일부분은 쓴다. 나에게로 들어오는 돈은 쓰기 위한 기쁨이다. 나는 돈의 일부분은 저축해 놓고 일부분은 쓴다. 돈은 현재 나를 지지하는 마음의 상태다. 나는 더 높은 의식 수준에서 나에게로 풍요로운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깨어있다. 돈은 현재 나를 지지하는 마음의 상태다. 나는 더 높은 의식 수준에서 나에게로 풍요로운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항상 깨어있다. 나는 사랑하고 풍족하고 조화로운 우주에 산다. 그리고 그에 대해 감사한다. 나는 어디에나 존재하는 끊임없는 풍요로움에 기꺼이 마음의 문을 열어 놓는다. 나는 어디에나 존재하는 끊임없는 풍요로움에 기꺼이 마음의 문을 열어 놓는다. 삶은 내가 필요한 것들을 풍족하게 채워준다. 나는 삶을 믿는다. Life supplies all my needs in great abundance. I trust life. 삶은 내가 필요한 것들을 풍족하게 채워준다. 나는 삶을 믿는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삶에 좋은 것만을 가져다 준다. The law of attraction brings only good into my life. 끌어당김의 법칙은 삶에 좋은 것만을 가져다 준다. 나는 가난한 생각에서 벗어나 풍족한 삶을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 그리고 나의 금전 상태가 이러한 변화를 반영한다. I move from poverty thinking to prosperity thinking, and my finances reflect this change. 나는 가난한 생각에서 벗어나 풍족한 삶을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 그리고 나의 금전 상태가 이러한 변화를 반영한다. 나는 내 삶에 이미 존재하는 재정적인 안전에 기뻐한다. 나는 내 삶에 이미 존재하는 재정적인 안전에 기뻐한다.
내가 가진 부와 삶의 풍족함에 감사하면 더 감사할수록 더 많이 감사함의 이유를 찾게 된다. 나는 내 삶에 존재하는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해 감사를 표한다. 매일매일 멋진 새로운 일이 일어난다. 나는 내 삶에 존재하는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해 감사를 표한다. 매일매일 멋진 새로운 일이 일어난다. 나는 청구서를 사랑으로 대하고 사랑한다 라는 말을 하면서 청구서 요금, 수도세, 전기세, 수업료, 재산세, 기타 등등을 기쁨으로 낸다. 삶의 풍족함이 나를 통해서 자유롭게 흘러 들어온다. 삶의 풍족함이 나를 통해서 자유롭게 흘러 들어온다. Abundance flows freely through me. Abundance flows freely through me. 나는 이 유일한 순간에 거대한 부와 나의 힘을 쓸 수 있다. 나는 내 자신이 가치 있으며 좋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기로 선택한다. 나는 내 자신이 가치 있으며 좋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기로 선택한다. 나는 최상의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지금 최고의 상태를 받아들인다. I deserve the best and I accept the best now. 나는 돈에 대한 모든 저항력을 놓아준다. 그리고 지금 나는 돈이 내 삶으로 기쁘게 흘러 들어오도록 허락한다. 내가 어디에 있든 누구와 함께 있든 나의 행복은 이루어진다. 내가 어디에 있든 누구와 함께 있든 나의 행복은 이루어진다. 삶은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매우 큰 풍요로움으로 채워준다. 나는 삶을 신뢰한다. Life supplies all my needs in great abundance. I trust life. 나는 성공의 빛을 내뿜는다. 내가 가는 곳 어디든지 번창한다.